3가베 모양나라. 나는 오늘 놀이터에 갔어. 놀이터에는 여러 가지 모양 친구들이 있었지. 삼각형, 사각형, 오각형, 육각형, 팔각형, 그리고 별 모양이 놀고 있었어. 나는 삼각형 친구에게 너처럼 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되니? 하고 물었어. 나처럼 되려면 삼각의 조각이 3개가 필요해. 그래서 나를 삼각형이라고 부르지. 한번 해볼까? 한 개 놓고 두 개 놓고 세 개를 놓으면 꼭지점이 3개 생기지? 그러면 그곳에 각이 생기는데 각이 모두 3개니까 삼각형이라고 부르지. 내 이름은 사각형이야. 나는 삼각에 정육면체 4개로 만들 수 있어. 한 개, 두 개, 세 개, 그리고 4개로 막으면 안에 네모가 생겼지? 그래서 각이 4개가 생겼으니까 사각형이라고 하지. 내 이름은 오각형이야. 나도 삼각에 정육면체 5개로 만들 수 있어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그리고 5개로 막으면 안에 각이 5개가 생겼으니까 오각형이라고 부르지. 내 이름은 육각형이야. 나도 삼각에 정육면체 6개로 만들 수 있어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그리고 6개로 막으면 안에 각이 6개가 생겼으니까 육각형이라고 하지. 내 이름은 팔각형이야. 나도 삼각에 정육면체 8개로 만들 수 있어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그리고 8개로 막으면 안에 각이 8개가 생겼으니까 팔각형이라고 하지. 우리는 삼가베인 정육면체를 더 많이 놓으면 십각형, 십이각형 이렇게 끝도 없이 만들 수 있어. 그러다 보면 점점 동그란 원 모양을 닮아가지. 그리고 삼각형 2개를 위아래로 놓으면 별 모양이 되지.
우리는 놀이공원에서 여러 가지 놀이기구를 타면서 재미있게 놀았어. 우리 친구들도 3가베 정육면체로 여러 모양을 만들어 보자. 오늘도 안녕!